2024 콘서트 챕터 제로. 어느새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제로가 어떻게 변하는지 잘봐달라고 제로가 무한으로 변신했습니다. 무한. <laughs> 그래서 준이 형, 그래서 오늘 짧게 말고 이때 인사인데 길게 말게 해. 애니콜입니다. 새로운 완성이자 새로운 시작.

자실 거기서 멈추면 그건 진짜 빵이야. 하지만 계속 계속 보이게 되면 it becomes infinite, infinity. 왜 산수하는 사람들 알죠? Infinity 보시면 뭔지 알죠? 이렇게 해기서 이게 뭔지 알지? That's infinite. 근데 그 infinity는 혼자에서 어쨌든 뻗쯤면서 기운이 안 나서 왜 집에서 나있어 운동해야지. 집에서 절대 뭔지 못해요. 뭔가 나를 불태워주는 그 누군가가 필요해 And that is FANXY OF e So, when there's an end, there's a start And when there's a start, as long as there's both of us, it's infinite 자, 오늘 감동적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나 가끔 그렇게 하면 멋질 수도 있지 뭔지. 알지. 자, 여러분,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곡한 곡이 나왔습니다 어, 아, 짧게끝 인사 해볼까요? 오늘은 제가 먼저 하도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 작가님들이 오늘 굉장히 당황하시겠네요. 그래요? 어, 아... 일단 저는 뭐, 형들이 고만분에 대한 얘기를 할 테니까. 어 오늘 제가 굉장히 감사한 분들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4개월? 4개월 전부터 이 공연을 준비했는데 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약 500여분의 스태프로 이루어진 이번 god 챕터 제로 콘서트의 모든 스태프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어, 저희가 프로덕션이 바뀌었어요. 참으로 함께 손을 맞춰봤는데, 어, 굉장히, 저희보다, 저희 다섯 명보다 어립니다, 감독님이. 그래서. 아, 우리보다 어려워지. 이제 웬만하면 다 그래요. 예의도 갖춰야 되고, 존엄 한았어야 되고, 어, 저희 다섯 명의 비율을 잘 맞추면서 여기까지 함께 해준 홍성호 감독님께 홍성호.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짜 감사하고 싶은 분. 우리 각 멤버들의 막내 매니저. 막내 매니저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우리 준석이, 준석이, 그 다음에 성모, 그 다음에 병훈이, 그 다음에 준이, 그다음 도문이. 어, 이거 어 어떻게... <laughs> 네, 네. 준비하게, 아, 아니, 중독에 저는 중독에 원래 중독에 알았어요. 저는 원래 알았어요. 저는 원래 알고 있었어요. 제가 표만, 안, 시티만 안된 거지. 오늘 끝나고, 쫑파티 때술 먹을 수 있도록 형이 대리비 줄게. 그러면, 옷을 벗서오면 형이 운전할게. 요 아, 그리고, 어, 이 프로젝트의 전체 매니징을 한 우리 이소영 본부장 외에 잼스턴이&엠엠의 가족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누구예요 우리 던져주세요 댄이 요어 어, 던져주세요 댄이 네. 형? 짧게 해요 길게 요뭐 네. 하고싶은건? 아니 소, 솔직히 우리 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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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한거면 또 할거야? 그니까 아, 진짜 맞아, 좀 맞아. 아쉬워 지금. 그치 아쉽게 끝냈어, 조금 은그치 그럼 이따 할게. 이따 하니까. 어, 그러니까. 네, 감사한, 감사한 어, 오케이. 아... 뭐다 감사 감사한 분오케뭐다 감사하죠. 네. <laughs> 제가 먼저 얘기했지? 하늘 보면서 이렇게 인들 하늘 볼때 하늘이 너무 파랗고 예쁘면은 우리가 보고 있는 거니까 힘내라고 했던 말. 요즘 진짜 하늘 너무 예쁘잖아요. 하늘 잘 보고 있어요. 저도 진짜 하늘 보면서 어, 여러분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 우리 지우들 콘서트 와서 스트레스 다 푸시고, 이제 또 내일이면 일상이니까 네. 또 가서 활동하고 학교 어, 우리 보고 싶은데 하늘 보고, 어, 그리고 우리또 모일 거니까 그때까지 우리 각자일입에서 멋있게! 살다가 만나자고요 알았죠? 네! 네. 대상이요? 어 저는 이제 네. 어. 아. 감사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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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제가 하려고 했던 말이 좀 있어요 네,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하고 가수에 대 잠깐만! 이상해, 오늘은 안까먹을 거지? 까먹을 수도 있는데 볼 수는 근데 정말 다 건강하게 또 뵀으면 좋겠어요 항상 하는 말이지만 건강하고 우리 멤버들도 건강해야지 이렇게 볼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첫날에 말했는데 이건 팬과 가수의 관계가 아니라 뭔가 다른 더 가까운 무언가가 있으면 그 단어를 쓰겠는데 그게 없어서, 어, 훨씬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오늘, 요번에 이 중앙무대를 하면서 저도 되게 팬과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조금 더 긴장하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훨씬 더 긴장이 빨리 풀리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봐 주시니까. 어 이게 진짜 기가 전달이 되는 것같요 그래갖고 이모든 전환이 제가 빨리 잘 안되는데 굉장히 빨리 된 콘서트가 아니었네 그아 생각났다 네, 될것 같아요 저 너무너무 감사하고 계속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뭐 네, 계속 봐야죠 뭐 감사합니다 호기경 <laughs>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어. 아이고... <laughs> 아, 형이 화면에 진짜 잘생기게 나오데 <laughs> 아, 멋있어 아, 아, 이거, 이거, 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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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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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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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거이 저요? 어, 예, 저였습니다. 어, 아, 뭐 이게 그쵸? 시간를 멈출 수도 없고 그쵸? 어, 진짜 우리 어, 이 제로를 준비하면서 뭐 영, 뭐 교집합 무한대 뭐 얘기를 하면서 어 정말 마음 같아서는 정말 무한대가 뭐 어, 정말 쭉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어, 진짜 우리 이렇게 좀 여기서 이렇게 좀막 힘들어하고 얘기 길게 하고 이래도 좋아요. 그렇다면 뭐 계속 해야죠 진심으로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 오래오래 볼 거니까 많은 우리의 연결고리 끝을 말고 영원합시다 <웃음> 누구죠? 쭌이요? 나 아까 그랬어 난 이때 진짜인줄 알거야 아 진짜요? 저희가 이렇게 하고 정말 하고싶었던 얘기가 뭐냐면요 제가 들려드릴게요 <laughs> 근데 우리 예 마지막 날이니까 같이 부르죠 아. 둘모 어.

들 집으로 가 문을 두드려도 아무런 대답이 없는